스타들의 고민 상담소 만만톡 엠씨 정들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고민이 있을 때 누구에게 털어놓으시나요? 여기 많은 스타분들이 이곳에 와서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바로 만신 중에 만신, 우리 성남 천지신당 선생님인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우린 변함이 없어. <laughs>
<laughs> 그 변함이 없다는 거는 좋은 의미인가요?
그쵸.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음.
아니 선생님, 제가 소문에 의하면 요즘 선생님을 굉장히 귀찮게 하는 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어. 음. 너무 많아서.
아니 왜냐면 어. 근래에 저희 또 선생님을 찾아왔던 많은 스타분들이 여기저기 소문을 내고 그분들 너무 잘 되는 행보를 보고 나서 팬분들이 막 연락도 많이 오고 한데, 특히나 그 가수 신성 씨 <laughs> 대표님께서 <laughs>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하신다는 좀 얘기가 있어요.
음, 맞아요. 할머니가 말씀해 주신 게 맞으니까 좋아하는 거지.
네. 그, 그쵸, 그쵸.
<laughs> 어, 그때도 몇 번을 물어보셨거든. 어, 봤어.
저 그때 봤어요. 네.
어, 탑세븐에 올라가겠냐고 물어보셨는데 할머니가 생각 뭐 힘도 안 들이고 아니야, 올라간다고.
네. 네.
어, 어, 올라간다고.
<laughs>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해놓고도 걱정됐지 나는.
어, 안 올라오면 어떡하냐.
혹시 안 올라가면 어떡하나. 근데 됐잖아.
네.
음.
아니 저는 그때 기억이 어떻게 생생하게 나냐면 그때 대표님께서 막 선생님, 어? 우리 신성이 어떻게 돼요? 에이 높이 올라가요. 아유, 어, 그러니까 높이 어디까지? 그러니까 몇 위 계속 <laughs> 맞죠, 맞죠. 질문을 그 한두 번 한 게 아니라 그냥 만족하시질 않으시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제가 왜 이 질문을 드렸냐면 오늘 나오실 분도 또 이게 그 신성 대표님께서 네, 여기 천지신당을 가보라고 가보라고 꼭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귀하게 모셨습니다.
응. 응. 추천했어. 어. 어.
네, 귀한 걸음 해주신 트로트 가수 박규리 씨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당신은 쿵, 나는 여자 쿵짝이 잘 맞아요. 때 모르. 네, 안녕하세요. 쿵짝이 잘 맞아요. 쿵짝이 잘 맞는 가수 박규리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근데 뭔가 그 단어도 쿵짝 이런 단어가 그렇게 엄청 고급진 느낌이 아닌데
응.
네.
박규리 씨가 불러주니까 굉장히 그 쿵짝도 막 진짜 포장지가 금박이에요.
아, 진짜 어머 감사해요.
네.
좋게 봐주셔가지고.
어, 아닙니다.
제가 사실 가수인데 노래를 잘하는 가수이기보다는 거의 엠씨를 많이 맡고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진행병이 있는데 여기 텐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지금 막 흥이 났어요.
네. 어, 네네. 아.
<laughs> 처음에 너무 긴장했었거든요.
네.
왜냐면 오면은 어머 내가 또 죄지은 걸 아는 걸 아니까 아닐까 <laughs> 막 이런, 막 이런 분위기가 되잖아요.
네.
근데 어, 좀 긴장이 풀렸어요. 너무 감사해요.
어, 아우,
어.
네, 네.
아닙니다.
음.
사실 우리 박규리 씨가 어떤 뭐 잘못을 저질렀는지 저희는 몰라요. <laughs> 저희 장군님, <laughs> 우리
어.
잘못 네.
선녀님, 할머님, 동자님께서 아시는 거지 저희는 지금 당장은 모릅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어떤 잘못을 지셨는지 우리 선생님께서 어떤
네. 네.
근데 잘못은 안 했어.
느낌?
아, 그래요?
어.
어, 잘못은 안 했는데 열심히 살았어.
<laughs> 아, 네네.
그렇잖아. 열심히 앞만 보고 살았는데 뭐.
어, 어머.
야.
그지?
네.
그리고 주어진 거 다 했는데.
음.
아, 그래요?
근데 자기 무슨 그렇게 큰 뭐 스케줄이야 뭐가 또 이렇게 들어올 것 같은데?
네네. 네. 아, 그래요?
음.
헉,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대표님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회사 쪽에서는 계속 지금 조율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래요?
음.
아, 우리 대표님을 믿고 있어요. 그 기운이, 그 왜 일하는 사람도 이렇게 잘 맞아야 되잖아요.
어. 네.
근데 너무 잘 맞고, 제가 진심으로 너무 이렇게 좋은 사람이어가지고.
음. 뭐 지방 엠씨가 됐든 뭐가 무슨 엠씨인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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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스케줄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본인이.
어.
마이크 물론 노래도 하면서
아, 네.
네.
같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아,
어.
어.
그래요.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저도 방송을 할 때가 즐겁고 행복하기도 한데요. 그 제가 매니저처럼 아니면 entertainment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누군가를 띄우고 싶은
음. 음. 음.
어.
그런 충동을 요즘 너무 느끼는 거예요.
음.
아, 내가 연예인을 해야 될 게 아니라 나는 뒤에서 이런 일을 해야 되나?
음.
이런 생각이 든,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런 사주도 있어요.
어.
아, 있어요?
어, 그런 것도 자기
어, 네.
네.
사주 속에 그것도 있거든요.
네네네.
누구를 가르치고 누구를 이렇게 보호해주고 키워주고 그런 거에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사주를 못 봤지만 관상에도 그런 게
아,
네.
있어요.
네.
어.
이왕이면 얘가 쉽게 갈 거고, 이왕이면 얘가 고생 안 하고 빨리 갈 거고 빨리 뜰 거고 그런 게 있거든요.
네. 네. 음. 네네. 네.
본인이 이렇게 잡아주는.
잘 보는구나.
어,
어.
네.
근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지금 할머니가 봤을 때 본인이 체력이 굉장히 약해요.
네. 네. 어,
어, 어머,
음,
맞아요.
어머.
체력이 어, 지방을 뛰든 뭘 하고 함나 뛰고 둘이 가려면 지쳐 벌써.
맞아요. 네.
어,
어.
아,
어,
어머,
맞네.
지쳐가지고
어머.
맞네.
아주 완전히 이렇게 좀 그거 뭐 떡실신?
네.
아, 네.
어, 예, 떡실신.
음,
떡실신이가.
맞아요.
음, 어,
떡실신
아, 네.
어, 어,
맞아요.
어머, 어머, 어머.
그렇게 돼 있다.
맞아요. 맞아요.
동자가 그래.
네.
그래갖고 충분히 자기가 쉬어야지만이 예, 텐션이 올라와서 다음 무대에 또 올라가서 또 한다고 본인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욕심이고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나 이거 너무 하고 싶다. 그런 것도 있어요.
네.
근데 그러기 전에 내 건강, 내 체력부터 어?
네. 네.
좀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아, 건강이 나, 나오는구나.
할머니가 볼 때는. 음. 그래서 그렇다고 뭐 잘 먹어, 잘 먹어서 체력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내가 볼 때는 본인도 많이 움직이질 않아요.
네.
그죠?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누워있는 걸 제일 좋아해요.
어,
네, 어머.
네.
누워있고 소파에 앉아도 다리를 땅에 놓는 게 아니라 다리를 올려놓고 앉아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머, 어머.
어, 그게 몇 시간이 되든 자기가 움직이기 싫으면 그냥 앉아 있어요, 본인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laughs> 즉 얘기해서
네.
네.
조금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어, 가수도 배심이 있어야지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배가 등짝에 붙어 있어 지금.
아, 그래요?
배심이 없다고.
아, 배는 튀어나왔는데
어,
아, 네.
힘이 근력이 없어.
힘이 없어요.
<laughs>
아이고.
좀 자기 힘을 키우시고 그러다 보면 내 목소리 그리고 어 이제 자 자기가 이제 치마 둘러서 여자예요.
네. 음, 음, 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관상을 봐도 성격이나 뭐 포구나 뭐 저 그런 걸 봤을 때 남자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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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본인이.
맞아요,
어,
어
선생님. 저 안에 남자 있어요.
어.
그래.
<laughs> 제, 제 안에, 제 안에 남자 있어요.
<laughs> 저렇게 여성스럽게 얘기하는데, 음, 맞아요.
어, 하고 싶은데 이게 체력이 받쳐줘야 하지.
맞아,
어,
어? 누가 가서 야!
맞아. 네.
그러면은 자기는 크게 소리를 질렀는데 <laughs> 남들이 볼
네. 네.
힘이 없어.
때는 애기가 와서 야!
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어, 너무 잘하셔. 얼굴 빨개졌어, 나. 나 안에 남자 있는 거 어떻게 하셨지?
네.
자기가 그게 하루아침에 안 돼요.
네.
그리고 어쨌든 근력 운동을 하시고 내 몸을 좀 닫아놓고 다져놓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허리가 배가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음. 네. 네. 음. 맞아요. 이렇게 되죠. 예, 예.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누가 안 부르면 그냥 이렇게 앉아 있고 싶어.
음.
어, 소파에.
맞아요.
그지?
네.
여기 앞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 구석대 이렇게 코너에 앉아가지고 그지?
예. 예. 다리 올리고.
응, 다리 올리고 그러고
어머, 어머, 어머.
음.
앉아 있어. 그게
맞아요.
네.
보여.
너무 편해요.
어.
어. <laughs> 예상치 못한
<laughs> 어,
<laughs> 네.
답변.
어,
어.
어, 너무 편해요.
네.
어.
너희도 해보세요.
근데 어,
네.
<laughs>
자기는 조금 끈기가 없어요.
네.
어.
어, 끈기가 없어서 어 그래 선생님 말씀 듣고 내가 운동을 해야지 하잖아.
맞아요. 네. 네, 해야지. 네.
많이 가야 삼 일이야.
아, <laughs> 운동을 끊었다가 제대로 한 적이 없어서 이제
네.
그래.
안 끊어요.
어, 자기 안에 남자가 있다고 했잖아요.
어머.
네.
장군이 있어요. 그것도 칼 들고 언제 할까
네.
어.
네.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내 거 하고 싶은 거는 많고 꿈은 많아요.
네.
본인이.
네.
머리도 영리하고 굉장히 총명하거든요.
네. 네.
근데 어느 순간 다 그냥 포기. 그렇게 하자. 어.
그게 제가 계기도 있지만 그 건강 때문에
응. 그래.
어.
제가 한번 아팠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욕심이 들면 또 병이 날 것 같아서 그냥 내려놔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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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인간아 할머니가 얘기하잖아.
네. <laughs> 네, 건강증.
<laughs> 어? 그러니까는 매트 하나 사서 두껍게 하고 너무 또 심하게 하면 발목에 무리가 간다고 본인이.
네, 네. 아, 네, 네.
그 정도는 안 좋다고 본인이 몸이 지금.
네. 네.
그러니까 천천히라도 걸어야지 공원 가야지.
네.
이 미세먼지 때문에 꽃가루 때문에 또 못 가.
아, 네.
그리고 자외선 때문에 못 가.
어, <laughs> 맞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자외선.
정말
햇빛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어,
같은
가려워가지고 제가
어, 어.
아.
햇빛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음. 그래서 못 가.
어.
못 가요.
어.
예.
그러니까 이래서 못해, 저래서 못해 다 때려치고 그냥 매트 두껍게 깔아서 몇 개
못 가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머.
네, 네, 네.
깔고 거기서 그냥 워킹을 하세요. 본인이
집에서.
아, 그럴게요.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리고 건강해져요.
예. 음. 음.
어.
네.
그리고 자기가 방광이고 자궁이고 여인 쪽으로도 뭐 부인과 쪽도 굉장히 약해요.
네. 네. 네.
어.
본인이.
아, 선생님 진짜 잘 맞히신다.
음. 음.
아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아, 발목도 새, 새 발목 같아 내가 지금 볼 때는.
어, 맞아요. 뻑하면 삐어요.
아, 진짜.
발목 이렇게 접질려요 항상.
어.
그래서 아까 오히려 또 박규리 씨가 활동을 본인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 다 남을 케어하고 이런 것도 좀 그런
어. 어.
네.
생각을 많이 했다는 것도
네, 네.
그렇지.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게 오히려 체력 소모가 더 가요.
아, 어.
남을 가리키는 게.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할머니가 내 체력을 엄마가 얘기할 땐 콧방귀도 안 낀다.
네. 네. 어, 맞아요.
알겠어, 알겠어. 아유, 짜증내고 아유, 알았어, 할 거야. 그랬는데 오늘 왔다 가고 나서부터는 그렇게 하세요.
네. 네. 네.
제일 사는 건 매트부터 사셔요.
네, 그렇게요.
어? 그리고 나이가 뭐 얼마인지도 모르지만은 어찌됐든 그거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 그거는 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음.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저한테 계속 너 연기해봐.
음. 음.
너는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가지고 노래를 부르면 사람들 다 놀래요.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니나 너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 너
음.
너무
할머니 목소리 내다가 뭐 쏙대의 머리 이렇게 깨는 목소리를 내는데 되게 예쁘게 노래 부를 것 같았는데 왔는데 참 할머니 목소리 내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나보고 너는 그 그 재연 배우나 그런 거 해, 연기를 해봐.
음. 음. 음.
너는 고급져서 그렇게 이제 서양 스타일이야 막 이러는데
음.
어.
음.
처음에는 막 아, 무슨 연기래. 근데 어릴 적부터 연기학원을 다녀서 연극은 했었어요.
어, 네.
그래서 근데 그거 계속 듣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드니까 선생님 요즘 너무 어리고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들이 많이
음.
너무 많죠.
나오잖아요. 그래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이 설 자리가 점점점 없어지잖아요.
음.
연기를 해야 되나?
음.
또 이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저하고 맞을지.
음. 음. 일단은 몇 살이요?
사월 이십오일이요.
이름이?
박 본명으로 할까요?
음.
박강희.
어디 살죠?
저는 대구, 지금 대구에 있어요.
음. 자는 곳은?
자는 곳도 대구.
그 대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 왜냐하면 제 이제 딸이 하나 있는데 이게 이제 애를 케어를 부모님 어른들이 해주고 남편이 또 해주니까 일터가 다 거기 있으니까 제가 왔다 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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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하거든요. 우리 딸이 이제 고삼이에요, 올해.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서울 오면은
과는 얼로 뭘로 간대, 애기가?
음, 중국어로요.
중국어?
네.
근데 얘도 연극, 영화 뭐 그런 쪽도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어머, 선생님 어떻게 하셨어요?
어.
얘가 연기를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연기, 연극, 뭐 지금 뭐 중국어과를 간다고 하는데 어, 내가 볼 때는 그쪽으로도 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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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연기, 연, 연극, 어, 어, 그쪽으로 갈 것 같아요.
어. 아, 하고 싶어요.
음. 그쪽으로 보내세요. 그쪽으로 끼가 많아요. 조금 뭐랄까 숫기가 없다 보니까 쭈뼛쭈뼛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 자존심은 굉장히 강해요.
네.
애기가 네가 무슨 그런 걸 해.
네. 네.
그런 말 듣는 게 싫어서 선뜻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네. 아.
애가. 그러니까 지금 뭐 중국어과 뭐 그거는 이제 그냥 툭 뱉은 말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수시를 보든 뭐 정시를 보든 일단은 지가 그쪽으로 지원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공부를 하고 스펙을 쌓고 연기를 하는 게 자기가 더 나을 것 같다고 해서 연기학원을 보내달라고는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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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학을 가면.
어머, 어머.
음. 일 번이 연기야.
네. 일 번이 연기예요?
어, 그쪽으로 보내주세요.
아, 아, 네.
음.
어머, 어머,
음.
어머,
어머.
음.
깜짝 놀랐어, 나.
듣자마자 어떻게 하셨어요?
에이.
난 그래서 얘가 연기하고 싶다 그래서 웬
음.
네.
뜬금없이 연기야 내가
음.
어,
이랬거든요.
음.
어,
그래서 혼자 생각에 서울에 얘가 대학 붙으면 나도 같이 연기 배워볼까?
음.
이 생각했었거든요.
어, 네.
음.
근데 그 이 말씀을 하시길래 깜짝 놀랐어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수시도 갈 것 같아요.
아, 수시로요?
예.
어머, 어머.
예.
예, 수시도 가서 이제 지금은 중국어과라고 하는데 근데 그쪽으로 연극 연기과 어, 그쪽으로 넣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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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음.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게 애기도 애기지만은 본인이 연기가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지도하고 가르치고 아카데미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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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거를 이렇게 잡아주고 어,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자기가 못하니까 또 거기에 맞는 선생을 이렇게 강사를 해가지고 그런 걸 하고 싶은 게 자기 꿈이잖아.
음. 네. 해주고. 네.
그죠?
네, 네, 네.
음,
그게 언제 이루어지냐.
네.
그러니까는 이 년, 삼 년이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네. 아,
음.
어,
아, 다행이다. 네.
근데요, 작게 시작해요. 크게 시작은 안 해요.
네.
근데 춤도 추는 언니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어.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규리 씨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약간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에이전시나 이런 쪽이
음,
네.
음.
더 이제 향후 미래적으로 직업적으로
음.
근데요, 엄마 활동도 해요.
좋은 건가요?
네, 제 활동도.
아, 하면서.
어, 엄마 활동도 해가면서요, 이것도 할 거예요.
네. 네. 음. 딸을 키워야 되겠네요. <laughs> 그래서 그 딸 덕을 좀 볼 수 있을지.
<laughs>
아, 그러시고 어찌됐든 지금 첫 번째는 건강이에요,
네.
네, 건강.
본인이.
네.
어, 그리고 손 까딱 안 하잖아.
네.
집살림 안 하잖아.
네.
어?
어머나 세상에.
그, <laughs>
몸이 힘이 들어가지고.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재물은 항상 많아요, 본인이.
아, 그래요.
어머.
재물은 항상 많고 지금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 하다 보니까 고달픈 거야.
네. 네. 네.
어?
어.
맞아요.
일단은 지르고 해봐야 돼요, 본인은.
음, 네.
그죠?
네.
네.
어. 첫째도 건강이고 둘째도 건강이고 셋째도 건강이에요.
네. 네.
그 대신에 그 따님은 그래도 체력은 좋아요.
네, 맞아요.
어.
걔는.
저보다 훨 좋아요.
음. 지금은 속 마음을 다 얘기 안 하고 있어요.
어.
애기가.
네, 네,
이제 시험을 보든지 수시가 이제 날짜가 잡히든 그러면 지가 엄마 나 거기 가서 수시 저기 볼래.
네.
어, 거기에 이제 말을 할 것 같아요.
어, 어, 네.
음,
어.
이렇게 보통 고삼 엄마들은 딸 케어하고 막 맛있는 거 해주고 따라다니고 학원
네. 어.
음, 음,
픽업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전 제가 바쁘니까 엄마로서의 역할을 잘 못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저한테는 죄거든요. 그래서 되게 항상 미안한데 다행히 너무 착하게 잘 자라주고 공부도 솔직히 좀 잘해요.
음, 음. 근데 속이 굉장히 깊어요.
맞아요.
어.
어.
속이 너무 깊어요.
음, 엄마는
네.
음.
항상 바쁜 사람이지, 신경 쓰지, 엄마는 신경이 예민하지, 그러니까 내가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지, 내 일은 내가 스스로 헤쳐나가야지, 그렇게 속이 깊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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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
애가.
맞아요.
음,
예.
어머.
그리고 본인은 또 엄마가 멋있대요.
음,
어.
엄마같이 살고 싶대요.
음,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러면서 자기는 방송이 너무 하고 싶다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 그쪽으로 보내. 음, 음, 연기야.
방송하고 싶고 연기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음.
예.
근데 곧잘해, 노래도.
어머,
아, 그래요?
음,
어머, 어머.
어, 맞아요.
약간 허스키한 것 같아. 음.
목소리 통이 저는 얇은데 걔는 엄청 크더라고요.
음. 음, 약간 허스키하고 걔는 노래도 곧잘 해요.
제가 네. 아, 그쪽으로 시켜야겠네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라고 하세요. 근데 뭐 춤을 추고 뭐 춤을 못 추고 그거는 닥치면 다
네. 네.
어.
해요.
아, 그런가? <laughs> 몸치요.
음, 음, 음,
아니, 근데 좋은 것도 많이 물려받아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아니면, 네.
아, 근데 저는 선생님 사실 일을 안 하고 요즘은 진짜 쉬고 전 여행만 다니고 싶거든요.
음, 음,
네.
근데 방송으로는 돈을 크게 못 벌었고 투자하고 이렇게 굴려가지고
음, 음, 음,
음.
제- 벌은 걸로 코로나도 다 지내왔고
음, 음,
어머, 어머, 어머.
다 지금 이렇게 살고 있거든요.
음. 음.
어.
아까 그랬잖아.
음.
천상 생긴 거는 공주고 말이나 이렇게 행동하는
네.
에.
건 공주인데
네.
장구.
여잔데 근데 생각이 굉장히 많은 거야 본인이.
저는
어?
네.
자기가 이렇게도 해야 되고 저렇게도 해야 되고 이래서 안 되지.
네. 네.
다시 원점으로 가서 다시 또 생각을 해보고 하거든요 본인이.
네. 네.
앵커를 하든 방송을 하든 뭐 노래를 하든 그거는 자기가 그 이거는 놀 수는 없어요.
음. 네.
음.
계속 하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어쨌든 사업은 투잡을 해서
음.
음.
네.
무엇을 하든 이제 아까처럼 뭐 아이들을 키우든 뭐 잡아주든 그런 것도 할 거고요.
네. 네.
반면에 자기는 땅, 부동산 그쪽하고도 참 잘 맞아요.
네. 네.
어.
응, 어.
맞아요.
희한하게 촉이 있어요.
어,
본인이.
어머, 어머, 어머.
다른 사람은 망했니 뭐 남는 것도 없어서 다 오히려 마이너스 됐니 근데 냄새가 난다고 해야 될까?
네.
어, 어.
어머, 어머.
부동산으로.
어머, 어머, 어머.
그런 쪽으로 자기는 촉이 굉장히 강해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선생님?
어, 그렇다고 매번 거기 파고 하는 게 아니고 남들은 막 쫓아가서 공부하고 뭐하고 하는데 자기는
아, 네. 아,
냄새가.
보고서 어, 하다가 어, 이거 괜찮네?
네. 네.
한번 해보자 했는데 툭 건, 넣었는데 그게 또
네. 네.
네.
네.
어, 돼.
어머, 어머.
그런 식이에요. 어, 어.
금융은 죽으라고 안 되는데 부동산은 그렇게 돼요.
그게 이제 자기하고 맞는 거예요.
어머, 어머.
맞는 거죠.
어.
네. 네.
그리고요, 동자가 봤는데요, 손자가 봤는데요, 이 언니요, 저 이렇게 웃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되게 깍쟁이에요.
아, 그래요?
어.
또 계산하고 또 계산하고 또 재보고 막 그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네. 아, 맞아.
쉽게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머, 어머.
엄청 깍쟁이에요. 지금 하는 일도 잘 되지만,
네.
음.
음, 근데 연기 쪽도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어.
음, 근데 그렇게 단역이다 그러고 하거든요.
그래요. 네. 어, 너무 좋다. 나 그런 거 하고
음,
아니, 제가 봤을 때 약간 그
싶거든.
음, 음.
있는 집안에 그 약간 그 반대하는 위쪽에 있어서 약간
어, 네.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좋은 척 하면서
신우, 예, 네.
어,
아,
뒤로 못된 짓 하는 거 있잖아.
못된 가장. 어, 그런 거 너무
아, 아,
어,
해보고 싶어요.
어, 어, 어,
어, 그런, 그런 역 들어올 것 같아.
막 욕하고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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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연기로.
못하는 걸 연기로 막 해보고 싶어. <laughs> 어, 연기로 <laughs> 해보고
어,
그런 게 들어올 것 같아요.
싶어요.
그런 건 잘 할 것
어,
어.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처음, 처음 왔을 때는 그냥 대표님이 너무 좋, 좋다고 해서 이렇게 왔다가
네.
음.
버튼 누르면 이렇게 말 나오는 거, 여기 앞에 맞아요라고 써있는 버튼이 있는데 맞아요,
응. <laughs>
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너무 잘 맞추신다.
네, 그쵸.
아, 진짜 유명하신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좌우지간에 좀 겁이 많아요, 본인이.
네, 네, 네.
어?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자기한테 살갑게 하고 가까이 오는 거를 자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맞아요. 네. 아, 맞아요.
어, 그래서 어, 왜 그러지?
네,
저 사람이 저건 아닌데 왜 나한테 저러지? 어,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기가 그 선에서 딱 이렇게 잘라요, 본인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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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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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어, 내가 어떻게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 그 생각을 많이 해요, 본인이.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그러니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네, 네, 네.
인간복, 어, 인연복, 그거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음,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 규리 씨가 되게 고민이 이것저것 많았는데
음,
네.
음,
선생님 뵙고 많이 고민이 풀린 것
어, 마음이 풀렸어요.
음,
제일
같아요.
음,
걱정이 이제 애, 고삼 엄마니까 애
음.
어.
그거랑, 어, 다.
근데 당신보다 속이 더 깊어. 음, 그러니까
그건 저도 진짜 인정해요.
네,
음,
예.
네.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음,
네.
음.
그럼 이제 저만 걱정하면 되네요.
음, 건강,
네. 아니, 그래도, 어, 건강
건강.
건강.
네, 네,
음.
빼고는.
네.
네.
진짜 제일 안 좋은 게 어, 부인과 쪽으로 진짜 안 좋거든요.
음,
음.
그래서 걷는 운동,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라 소리예요.
네.
우리 <laughs> 규리 씨 대표님께서 칭찬을 계속 하셨는데
네, 네, 네.
음,
좀 괜찮으셨어요?
네. 아니, 진짜 오일 잘했고,
네.
음,
아, 근데 너무 잘 맞히셔가지고, 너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네.
저는 이게 말로만 듣다가 실제로 진짜 제가 먼저 얘기하기 전에 탁 이렇게 던져버리시니까 거기도 또 놀랬고, 오늘 와서 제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것
네.
음.
아, 네.
같아가지고, 진짜로 병원에 가서 주사 한 대 맞은 기분이에요.
아,
어, 아니 진짜 진짜로 건강해진 것 같아.
네, 진짜 건강해진 거예요.
네.
어, 아까보다.
저 혈색이 돌잖아요. 아까 좀 약간
어,
네.
초췌했잖아요. 근데 얼굴이 좀 볼그락볼그락해지면서 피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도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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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지금
네.
어.
말하는 도중에 진짜로 건강해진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아까는 피죽도 못 먹은 사람 같았거든.
네, 저 지금 진짜 그래요. 기운이 확 돋아났어요. 선생님
어,
어, 어머.
기운을 받아서 진짜 좋은 기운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잘 나온 것 같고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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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될 거야.
아, 저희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네, 네.
어,
그쵸? 아, 우리 짧게나마 우리 대표님한테 카메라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아, 우리, 우리 최주연 대표님, 네, 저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등짝이 넓어가지고 <laughs> 제가 너무 기대고 싶은 우리 최주연 대표님, 혼자서 진짜, 아, 너무 열심히 뛰고 있는 거 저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또 성유도 잘 된 거고, 어, 우리, 어, 같이 끝까지 영원히 우리 우정 지키면서 파이팅 합시다. 감사해요. <laughs>
아, 어머, 훈훈해. 아니, 저희도 우리 규리 씨가 나와주셔서 너무
네. 네.
음,
기쁘고 또 선생님께서도 이렇게 좋은 기운을 우리 규리 씨에게 나눠주는 거니까 이 기운 받아서 더욱더 건강해지시고
<laughs> 네. 네. 네.
음.
더욱더 좋은 일이 많으시길 바랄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걱정, 그리고 자녀 걱정, 부모님 걱정, 일 걱정, 모든 걱정들 둘러보고 나 혼자 아프지 말고 여기 오세요. 성남 천지신당으로 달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아참, 그리고 여러분, 저희한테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세요. 왜냐? 여기는 많은 스타분들이 찾아오는 곳이니까요. 그런데 스타만 봐주냐고 불만, 불평 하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여러분. 고민이 있는 모든 분들에게 다 공평하게 평등하게 저희 선생님께서 점사를 봐주시니까요. 편하게 예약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예약하셔야 돼요.
어, 진짜 잘 맞춘다고 막 성희도 그러고 대표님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뭐 그럴까 정도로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소름 끼치게 제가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말씀을 딱 던지시는 걸 보고 어머 이거 뭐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진짜 잘 맞추시구나. <laughs> 아, 이런 게 있구나. 막 이런 신세계를 경험한 느낌이에요. 네. 어, 건강 지키라는 거. 제가 지-, 지금도 건강이 이렇게 막 체력이 좋지를 못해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힘든 일을 하고 나면 무조건 누워야 돼요. 휴식을 취하고 다시 일어나야 되지, 강행군을 하면 저는 그냥 떡실신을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맞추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심지어 차를 캠핑카를 사서 다녀요. 어디든 대놓고 잘 수 있는 차를. <laughs> 그래서 아, 그 말씀을 들, 들으면서 진짜 시-, 이렇게 선생님께서 시킨 대로 운동을 꾸준히 걷기 운동이랑 근력 운동을 해야 되겠구나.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공감을 백 배 하고 집에 가서 바로 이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백 점. <laughs> 왜 십 점밖에 없어요? 백 점 만점에 백 점. 네. <laughs> 어, 선생님 오늘 뵀는데 그 모습도 너무 또 이렇게 우아하시고 또 그 기운도 되게 좋으셔가지고 제가 잠시나마 점을 보는 한 시간 동안 기운을 북돋아가지고 제가 혈색이 돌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좋은 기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제가 매년 보러 올 테니까요. 네, 꼭 받아주세요. <laughs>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